아이티켐은 정밀화학과 유기합성 기술을 기반으로 첨단 산업에 필요한 핵심 소재를 공급하는 기업입니다. 주요 사업 영역은 이차전지, 전해질 첨가제, 디스플레이 오엘이디 소재, 반도체 공정용 소재, 그리고 의약품 중간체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들 제품은 모두 높은 순도와 정밀한 공정 기술이 요구되는 분야로 진입 장벽이 높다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최근 아이티켐이 시장에서 주목받은 배경에는 상장 과정에서 확인된 높은 관심도가 있습니다. 기관과 개인 투자자 모두 청약 단계에서 적극적인 참여를 보였고, 이는 기업의 기술력과 산업 내 위치에 대한 기대가 반영된 결과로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상장 이후 유통 물량 부담이 상대적으로 크지 않았다는 점은 수급 측면에서 긍정적으로 작용하며 투자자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산업적인 측면에서도 아이티켐이 속한 정밀화학 소재 시장은 우호적인 환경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차전지와 전기차 산업의 확대, 반도체 공정의 미세화, 디스플레이 고사양화 흐름은 모두 고기능성 화학 소재 수요 증가로 연결됩니다. 아이티켐은 이러한 변화 속에서 다양한 산업군을 동시에 대응할 수 있는 제품 포트폴리오를 갖추고 있다는 점이 강점입니다. 또한 의약품 중간체 분야에서도 오랜 기간 기술력을 축적해왔으며 글로벌 제약 바이오 기업과의 공급 경험을 통해 사업 안정성을 높여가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연구 단계에 머무르지 않고 실제 생산과 납품으로 이어질 수 있는 구조를 확보하고 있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아이티켐은 단기적인 이슈보다는 산업 성장 흐름과 기술 경쟁력을 기반으로 평가할 수 있는 기업입니다. 첨단 산업 확대라는 큰 방향성 속에서 고부가가치 화학 소재를 안정적으로 공급할 수 있는 역량을 갖추고 있어 중장기 성장 가능성에 대한 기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신규 소재 개발과 고객사 다변화가 아이티켐의 향후 방향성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